어쩌다 마주친.
언니, 형부 곧 있으면 생일이잖아.
응.
나 내일 백화점 들르는 김에 형부 선물도 살까 하는데. 넥타이나 벨트 같은 거 괜찮나?
에이, 됐어. 뭐 선물을 사.
에이, 그래도 처제가 뭐 하나 해줘야지. 그리고 그냥 선물이 아니라 앞으로도 쭉 언니한테 잘하라고 주는 뇌물이야, 뇌물. 암튼 형부 뭐 갖고 싶은 거 없대?
네 형부 갖고 싶은 거?
응, 언니는 알 거 아니야.
그치. 근데 너도 알잖아.
응.
네 형부 뭐 좋아하는지.
뭐야, 그렇게 말하면 뭐 어떻게 알아? 아니, 잠깐만. 혹시 장난감 말하는 거야?
그치.
언니, 형부 요새도 장난감 모아?
장난감이 아니고 피규어라는데?
그거나 그거나.
암튼 뭐 그거 말고는 일체 관심이 없는 사람이라 나도 지금 뭐 사줘야 할지 엄청 고민 중이었어.
아니, 다른 건 다 멀쩡하고 퍼펙트한 남편이 대체 왜 그렇게 장난감에 집착하는 거야? 난 진짜 그 얘기 들을 때마다 이해가 안 가.
나도 이젠 포기하고 그러려니 해. 근데 뭐 어쩌겠니. 자기 돈으로 자기 좋아하는 취미생활 하겠다는데.
나 저번에 언니 집 갔을 때 거실에 장난감 진열장 보고 솔직히 그거 통째로 갖다 버리고 싶었어. 아무리 형부 본인 돈으로 하는 취미라지만 나이 마흔에 그런 취미는 좀 그렇지 않아?
네가 무슨 말 하는 건지는 알지 나도.
그리고 내가 진열장에 있는 거 한번 꺼내보려고 했을 때 형부 완전 기겁하면서 소리 질렀던 거 기억나지? 나 그때 진짜 형부가 딴 사람인 줄 알고 깜짝 놀랐다니까? 세상에 평소엔 그렇게 젠틀한 사람이.
그치.
암튼 언니, 그거 언제 날 잡아서 형부 몰래 싹 다 내다 버리든지 아니면.
어? 네 형부 왔나 보다. 내가 이따 톡할게.
에휴, 그래.
나 큰일 났어.
왜 그래 언니? 무슨 일 있어?
네 형부 지금 화가 머리 끝까지 났어.
형부가? 왜?
내가 거실 진열장 청소하다가 피규어 하나 떨어뜨려서 모가지가 떨어졌어.
헐.
나 진짜 어떡하지? 이거 국내에선 구할 수도 없어서 해외에서 주문한 거라는데. 야, 너 인터넷 주문 같은 거 잘하지? 이런 거 어디서 파는지 알아? 제발 나 좀 도와줘. 지금 분위기 완전 겁나 싸해.
언니, 일단 진정하고 이참에 내가 형부랑 얘기 좀 해볼게.
네가?
형부,
네, 처제.
언니한테 얘기 들었어요.
무슨 얘기요?
장난감 얘기요. 형부, 화 많이 났어요?
아니요, 화 안 났습니다.
화 났잖아요. 장난감 부러져서.
화 안 났다고요. 그리고 장난감이 아니라 피규어예요.
하, 형부, 이제 그만해요.
뭐려?
언니나 저나 저희 식구들 다들 형부 좋아하지만 형부가 그런 취미 가지고 있는 건 여자들 입장에선 도저히 이해를 못하겠어요.
그런 취미요?
처제, 지금 피규어 수집이 이상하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?
나이 마흔에 그러고 있으면 누가 봐도 이상해 보이죠.
뭐라고요?
저번에 저 놀러 갔을 때 소리치신 것도 그렇고 지금 언니한테 하는 것도 그렇고 형부는 가족보다 장난감이 더 중요해요?
뭐가 더 중요하냐의 문제가 아니잖아요. 내가 처제 아끼는 물건 망가뜨리면 처제는 화 안 나겠어요? 이게 처제 들고 다니는 명품 지갑이나 저번에 한정판으로 샀다는 핸드백 같은 거라고 생각해봐요.
이게 그런 물건들이랑 같아요?
뭐가 다른데요?
이건 그냥 장난감이잖아요.
그냥 장난감이요? 미안한데요, 처제. 처제가 말하는 제 그냥 장난감들이 처제가 들고 다니는 지갑이나 핸드백보다 비싸요.
나 참 말도 안 되는 소리 좀 하지 마세요, 형부.
내가 농담하는 것 같죠? 농담이 아니라 오늘 언니가 작살낸 그 장난감 가격만 해도 몇백이라고요.
장난감이 몇백이요?
네.
죄송한데 아, 그럼 저로선 더 이해가 안 가네요.
뭐가요 또?
사람이 장난감 하나에 몇백을 쓰는 게 정상이에요? 그건 정상 아니에요, 형부.
처제, 왜 처제가 핸드백에 몇백 쓰는 건 정상이고 내가 피규어에 몇백 쓰는 건 정상이 아니에요? 나야말로 처제가 이해 안 간다고요.
이해하지 말고 언니한테 사과나 해요.
그런 건 내가 알아서 합니다. 신경 쓰지 마세요.
나 진짜 형부 좋아했는데 오늘 정말 실망이에요.
나야말로 처제한테 실망이네요. 내가 남한테 피해준 것도 아니고 내 돈으로 내 취미 즐기는데 왜 그걸 존중 안 해줘요? 오늘도 나 혼자 겨우 화 삭이고 있는데 연락 온 건 처제잖아요.
형부, 형부, 그냥 이참에 다른 취미를 좀 찾아보면 안 될까요?
다른 남자들처럼 낚시 다니고 당구장 다니고 그러면 되는 거예요? 그러면 만족하실래요?
아니, 그런 게 아니라 형부.
난 가족이니까 언니도 처제도 사랑하는데 그렇다고 날 본인들 입맛에 맞추려고 하지는 말아줘요.
네?
이참에 다른 사람 이해하는 법도 좀 배우시면 좋겠고요.
허.
이번 제 생일엔 안 모이는 걸로 하죠. 그럼 나중에 봐요.
형부! 형부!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형부의 취미. 저희 언니와 저는 어떻게 조치를 취해야 할까요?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